자, 다리 꼬는 모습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리 꼬는 거는요. 와, 오늘은 다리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좋아요. 물 한 잔 마셨습니다. 자, 일단 다리 꼬는 거 정면에서 한번 꼬아주고 측면에서 이번에는 정면 한번 측면 한번 이렇게 가도록 할게요. 일단 다리 꼬는 거 같은 경우는 골반에서부터 역시 시작해야지 이해가 굉장히 잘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일단 그래서 뭐 골반, 사다리꼴 골반, 여러분 그로우툰아카데미 포도인체 사다리꼴 골반 도형입니다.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반 나누고, 이게 정면 상태예요. 아시겠죠? 여기에서 이렇게 반 동그라미, 반 동그라미 그리시고, 자, 여기서 의자에 앉았으면 뭐 다리를 꼬을 거면 의자나 어딘가에 걸터 앉아야지만 꼬을 수 있잖아요. 공중에서 다리 꼬을 수 있는 사람이 사실 몇 명 안 되죠. 정말 초월적인 능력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면. <laughs> 그래서 자, 여기에서 자리에 앉으면은 보통 이 엉덩이가 얘가 엉덩이라고 생각하세요. 엉덩이보다 보통은 요 바닥이 약간 더 올라가 있어요. 엉덩이가 우리 살로 돼 있잖아요. 풍선이라고 생각하시고 약간 이렇게 좀 찌부되는 듯한 느낌으로 안쪽으로 좀 유연하게 안쪽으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에서 다리를 꼬을 경우에는, 자, 여러분들 지금 앉아있는 상태에서 다리를 한번 꽈보세요. 자, 다리를 꼬으면은 아래에 있는 다리와 위에 있는 다리로 나눠지잖아요. 자, 꽈보셨나요? 자, 꽈보신 분 손. <laughs> 손 들까? 저요. 이렇게. 자, 꼬아보면은 이렇게 아래에 있는 다리와 위에 있는 다리가 이렇게 포개집니다. 근데 이 다리들이 제자리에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자, 여기 다리가 여기 있으면 무릎이 여기에서 요렇게 꼬아지는 게 아니라 중간으로 가요. 무릎이 중간으로 갑니다. 밑에 있는 무릎이든 위에 있는 무릎이든. 자, 좋아요. <laughs> 많은 분들께서 꼬아주셨군요. 고맙습니다. 자, 얘네들이 약간 안쪽으로 중간으로 이렇게 들어가요. 얘가 중간에서 안쪽 아래쪽에 있는 다리가 중간에서 약간 더 바깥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고요. 중간에서 약간 더 바깥쪽으로. 그리고 안에 있는, 아, 아닌가? 아닌가? 잠깐만요. 나 한 번만 꽈보고 올게요. 맞네요. <laughs> 자, 약간 중간에서 안쪽으로 들어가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반대쪽에서 이제 위쪽으로 올라오는 다리가 있잖아요. 자, 근데 요 무릎 동그라미, 관절 동그라미가 있어요. 엉덩이보다 약간 작게 그리시면 되는데, 자, 이 바로 위쪽에 올라가서 포개지는 애도 약간 대각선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게끔 만들어서 포개주세요. 이렇게 동그라미 그냥 두 개를 눈사람이 약간 기울어진 것처럼 이렇게 살짝 포개주세요. 확대를 조금 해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포개주세요. 그러면은 자, 이 동그라미 두 개가 포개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얘네들이 다리가 되는 겁니다. 무릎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이제 골반 중간에서부터, 자, 골반의 중간에서부터 이렇게 튀어나와서 요쪽으로 이렇게 연결된다라고 생각하시고 허벅지 하나. 자, 나머지는 바깥쪽에서 허벅지가 그냥 그대로 이대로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약간 바깥쪽으로 이렇게 살짝 더 튀어나오거나 그런 느낌으로 일단 허벅지 하나. 그죠? 됐죠? 그리고 반대쪽에서도 마찬가지 골반 중간에서부터 이렇게 약간 곡선을 살짝 줘서 허벅지 둘. 보통 골반의 중간에서부터 나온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요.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자, 요 상태에서 요 밑에 있는 골반, 이 관절 동그라미가 약간 위쪽으로 올라가요. 자, 이렇게 올라가 주시고, 그리고 요 상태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다리는, 자, 여기서 내려가는 다리는 동그라미보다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살짝 내려갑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으로도 똑같이. 자, 요거 작업했을 때랑 똑같아요. 이거 작업했을 때랑 똑같습니다. 여기 끝부분을 살짝 생략 묘사한 다음에 이렇게 딱 연결시켜 줬었죠. 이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쪽 동그라미의 끝부분을 이렇게 살짝 내려가서 연결해서 다리를 만들어 줍니다. 자, 근데 여기 아래쪽 부분에 이 발목 부분은 너무 얇으면 또 뭔가 건강해 보이지 않으니까 건강해 보이는 튼실한 발목으로 그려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리고 반대쪽에 있는 다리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눌리잖아요. 다리가 눌리잖아요. 그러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다리를 그려주시는데 여기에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안쪽에 있는 근육도 이렇게 살짝 묘사를 해주시는데, 얘는 반대로 요 볼록이부터 그려주는 겁니다. 볼록이부터 하나, 그리고 여기에 살짝 눌려서 약간 중간에 살짝 퍼진 상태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서 둘, 그리고 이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살짝 내려가는 애 셋. 자, 요런 식으로 다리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 끝에 부분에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좀 정리를 해주는 듯한 느낌으로 묘사를 해주시면은 자연스럽게 다리가 만들어지겠죠. 자, 보통 이렇게 꼬은 다리를 하면 한쪽 위쪽에 있는 다리가 반대쪽으로 이렇게 슉 내려가죠. 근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돼서 요 안쪽으로 이렇게 살짝 더 들어가서 이렇게 나와주는 게 훨씬 자연스럽겠네요. 얘가 앞쪽으로 튀어나와 있으니까, 그쵸? 자, 그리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여기는 이제 원기둥이 이렇게 원기둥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얘는 약간 앞쪽으로 튀어나오는 듯한 느낌으로 원기둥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예요. 자, 그래서 얘는 정면, 거의 정면 아래쪽으로, 얘는 약간 앞쪽으로, 카메라 쪽으로 나오는 듯한 느낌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 마찬가지로 관절 동그라미 내려가서, 자, 뒤꿈치 동그라미 가서, 자, 가래떡, 그리고 발가락. 발 패턴화 사용하시면은 발이든 손이든 쉽게 그리실 수가 있죠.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자, 여기는 다리가 위쪽으로 올라갔으니까 약간 이렇게 세워줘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쪽 부분은 끝이죠. 이렇게 바깥쪽 부분이죠. 여기가 안쪽 부분이고, 그러니까 여기 바깥쪽 부분이니까 이제 여기서 약간 안으로 들어가서, 자, 엄지발가락 쪽 있는데 이렇게 살짝 체크를 해주시고, 자, 이렇게 또 마찬가지로 가래떡 만들어 주시고, 자, 엄지발가락, 발목 쪽에서 엄지발가락 쪽으로 이렇게 발등, 자, 그리고 이쪽 끝에서 이제 발바닥 바깥쪽을 향하고 있는 부분에 요 흐름을 그냥 일자로 쭉 한 번 더 연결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에서 엄지발가락 말고 가까이 있는 발가락부터 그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엄지발가락 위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그려주시면 자연스러운 꼬운 발을 그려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대단 대단. 오, 멋지다. 고맙습니다. 유익한 영상인가요? <laughs> 이렇게 해서 정면에서 꼬은 다리를 이렇게 그릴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약간 측면에서 꼬은 다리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측면에서. <laughs> 신기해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쉽게 하실 수 있으라고 만든 기법이니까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이게 유튜브 방송이 끝나고 나서도 한 번 더 업로드를 해드리니까요. GrowToonAcademy 채널에 항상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면 검색해 보세요. 기존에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랑 똑같은 프로그램인데 약간 제목만 달라지고 편성만 조금 달라진 거거든요. 그래서 그로우툰 아카데미에서 검색해 보세요. 꼬은다리 그리기, 아니면 허벅지 그리기 이런 식으로 채널 내 검색을 해보시면은 이런 피드백 답변해드리는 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검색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맞아요. 마음만 먹으면 다 됩니다. 정말이에요. 네. <laughs> 촬영해서 녹화하시고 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계속 채널에 들어오셔서 계속 보셔도 되고요. 네. 자, 여기서 약간 한 반측면 한번 그려보도록 할까요? 아까는 왼쪽으로 이렇게 돌렸으니까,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한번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골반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 약간 꼬은 다리 골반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막 많이 뒤쪽으로 올라가지는 않겠네요. 자, 그래도 아주 약간 이렇게 살짝 들렸다라는 듯한 느낌으로 자, 골반을 그려주시고요. 네, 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반 나누고 엉덩이에서 여기도 이렇게 앉은 상태일 거니까 살짝 찌부되는 듯한 느낌으로 동그라미를 그려주시고, 원래는 정원인데 앉아 있으니까 찌부가 된 거예요. 마치 풍선을 위에서 아래로 누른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며칠 전에 꼬은 다리 그렸는데 위로 올라간 다리가 이상해지더라고요. 그쵸? 위로 올라가는 다리가 보통 이상해져요. 왜냐면 방향성이랑, 그러니까 그 다리가 앞으로 나왔는지 뒤로 나왔는지 뒤로 들어갔는지 위로 올라갔는지 아래로 내려갔는지 정확하게 방향성 파악하기가 힘들어서 이 다리의 위치가 조금 애매해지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인체 도형화를 통해서 방향성을 조금 더 확실하게 파악을 할 수 있으면은 훨씬 더 쉽게 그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하여튼 자, 여기에서 약간 앞쪽으로 나갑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대각선, 여기가 중간이라고 치면은 여기가 중간이에요. 여기서부터 중간 이렇게 딱 들어가는 요 사이 부분 있죠. 중간에서 이렇게 그냥 임시로 선을 그려주세요. 근데 보통은 머릿속에서만 진행되는 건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임시로 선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이렇게 그려주시고, 이제 여기보다 약간 더 안쪽으로 이렇게 살짝 동그라미를 그려주시고요. 살짝 동그라미 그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반대편에 있는 다리도 마찬가지로 살짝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려주시는데, 폭에서 약간 위쪽으로 올라가는 경우니까 약간 들어 올려지니까 이 위치 자체가 얘 아래에 있는 것보다는 약간 뒤쪽으로 좀 밀려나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이렇게 한번 포개 보시면 알 거예요. 자, 저도 한번 포개 볼게요. 약간 안쪽으로 들어갔다라는 것을 알 거예요. 아래쪽에 있는 무릎보다 위쪽에 있는 무릎이. 자, 여러분들 다들 한 번씩 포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좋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약간씩 이렇게 올라가죠. 근데 얘가 조금 더 바깥쪽으로 무릎이 약간 더 요렇게 조금 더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하여튼 전단지 돌려야 돼가지고, 아이고, 네, 조심히 다녀오시고요. 정말 조심히. <laughs> 네, 밤이니까요. 자, 어쨌든 여기서 마찬가지로 다리를 이렇게 앉았으면 아래쪽으로 내려가잖아요. 내려가는 다리 하나, 그리고 이번 반대로 이렇게 볼록볼록 이런 식으로 그리셔도 되고요. 여기부터 그려버렸네. 자, 그럼 뭐 순서는 상관없어요. 이 관절이 여기 정확하게 딱 위치가 놓여 있기 때문에 또 여기 골반 중간에서부터 이렇게 허벅지 나와서 볼록 튀어나와서 요 끝으로 이렇게 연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기 끝에서부터 약간 볼록하게 이렇게 나옵니다. 허벅지 살이 좀 눌려서. 그래서 바깥쪽에서 이렇게 나와서 안쪽으로 이렇게 연결. 자, 이렇게. 그리고 방향성 같은 경우는 자, 요 정도쯤의 방향성이 되겠죠. 이렇게 원기둥으로 따지면은. 자, 그리고 얘는 이제 안쪽으로 들어왔으니까 골반 중간에서부터 사타구니 안쪽으로 이렇게 허벅지가 살짝 들어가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약간 위쪽으로 올라가서 좀 튀어나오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살짝 그려주시고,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바깥쪽으로 이렇게 선을 살짝 그려줘서 여기는 이제 생략 묘사를 해주는 겁니다. 여기도 사실상 생략 묘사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생략 묘사. 그리고 이제 여기서 내려가는 거는 요렇게 요렇게 직각으로 내려갈 거잖아요. 보통 다리는 직각으로 내려가요. 이렇게 직각으로 내려가서 약간 옆으로 이렇게 살짝 돌아갈 수는 있지만, 자, 이렇게 위아래로 약간 옆으로 <laughs> 갈 수는 있지만 보통 직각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안쪽이 여기니까 안쪽에서는 뼈를 먼저 그려주시고, 자, 뼈를 먼저 이렇게 살짝 동그라미보다 안쪽으로 먼저 그려주시고, 하나, 이거는 직각해가지고 약간 내려갔죠? 약간 내려간 거니까 정말 살짝 내려간 듯한 느낌. 둘, 셋. 한 요 정도, 요 정도. 자, 요 정도쯤으로 내려주시고, 요 뒤에 있는 가려져 있는 부분에 요 다리는 이렇게 살짝 지워주셔도 돼요. 이렇게 살짝 지워주시고, 요 상태에서 <laughs> 손목 파닥파닥. 자, 요 상태에서 자, 밑에 있는 다리, 위에 있는 다리부터 발을 그려주는 게 좋겠죠. 관절 동그라미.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발이 요쪽이 안쪽이고 요쪽이 바깥쪽입니다. 이거 잘못 파악해가지고 바깥쪽에다가 엄지발가락 그리시는 분들 꽤 있어요. <laughs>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약간 캐릭터가 약간 맛이 가는 캐릭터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뭐 요렇게 살짝 올라가는 듯한 느낌으로. 왜냐면 가만히 서 있을 때도 발이 기본적으로 요렇게 V자로 꺾여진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러니까 요 안쪽을 기준으로 했을 때, 요 안쪽을 기준으로 했을 때 약간 바깥쪽으로 이렇게 약간 바깥쪽으로 나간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이거랑 똑같은 의미로, 자, 여기서도 여기가 안쪽으로 생각을 했을 때 약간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가는 듯한 느낌으로 묘사를 해주시면 돼요. 보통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다리를 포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가 어떻게 되나요? 이게 위쪽으로 들어 올려지지 않고 아래쪽으로 툭 떨어지잖아요. 그게 똑같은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여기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살짝 곡선을 그려주신 다음에 엄지발가락 바깥쪽으로 이렇게 가래떡 하나 그려주시고요.
엄지발가락 하나, 둘, 셋. 발 패턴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쭉 내려서 한 여기쯤에서부터 이렇게 발목 동그라미가 있고 뒤에서 자, 발꿈치가 있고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아, 여기는 바깥쪽이군요. <laughs> 네, 내가 이상한 실수를 할 뻔했어. 자, 여기서도 이렇게 일자로 축, 그리고 엄지발가락 쪽으로 이렇게 살짝 내려가서 발등이죠. 엄지발가락 쪽에서 이렇게 가래떡, 그리고 발가락 둘, 셋, 넷. 자, 이렇게 그리시면은 자연스럽게 꼬은 다리를 측면에서도 자연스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생략 묘사된 부분들을 한번 진하게 묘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골반. 자, 이렇게 약간 항상 이렇게 손에 힘을 빼고 그리신 다음에 전체적으로 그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라인업이라고 할까요? 아니면은 정리라고 할까요? 이렇게 확정된 이미지를 확정선으로, 진한 선을 저는 확정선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확정선을 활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자, 여기에서는 도형화와 관련해서 아까 질문을 해주셨을 때 도형화까지는 되지만 인체화가 잘 안 돼요 라고 하셨었잖아요. 그거랑 이제 연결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도형화들은 다 됐죠. 도형화는 됐습니다. 도형화는 됐는데 이 상태에서 인체화 시키는 거는요, 정말 제가 지금 하는 거 그냥 보세요. 그냥 외곽선을 따라가면서 약간 힘을 주고 있는 것밖에 없어요. 정말 이렇게 외곽선에 힘을 조금씩 조금씩 더 주시면서 이렇게 인체화를 시키시면 됩니다. 인체화가 별다른 게 아니에요. 그냥 도형화로 전체적인 굴곡이나 뉘앙스 같은 것들을 다 표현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확정선으로 인체스러운 부분의 선들을 약간 더 진하게 그려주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인체 도형화를 조금 정확하게 그려낼 수 있어야지만 뭐 가능한 부분이기는 한데요. 그래서 도형이랑 그리고 인체 도형화에서 사용되는 어떤 그 인체 도형화에서 그툰아에서 알려드리는 인체 도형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딱 정형화된 도형이 아니잖아요. 사실상 이렇게 좀 생략되기도 하고 뭐 붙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고 모양이 그냥 통으로 도형이 아니라 뭐 원기둥이 아니라 약간 좀 찌부러지기도 하고 연결이 안 된 도형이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채로운 도형을 사용해요. 그래서 이런 다리 같은 경우도 저는 이런 도형을 쓰거든요. 요렇게. 그러니까 원기둥이기는 한데 원기둥이 여기 자체가 다 연결되는 원기둥이 아니라 이 끝에가 떨어져요. 왜냐하면 허벅지의 굴곡을 표현하기 위해서 가장 간략하게 표현을 한 것이 이런 도형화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런 다채로운 도형화들을 일단은 숙지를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인체 도형화를 조금 더 잘 그리게 되셨을 때 그냥 외곽에다가 선을 조금만 진하게 이런 식으로 그리셔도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그리셨다 하면은 이제 그때는 뭐 여기 이런 특징들이 있죠. 이렇게 아랫배는 골반과 골반 사이에 이런 식으로 살짝 튀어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그 튀어나온 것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약간 외복사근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만들어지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런 특징들을 플러스 알파로 조금씩 조금씩 집어넣으시면 돼요. 뭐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그림자 표현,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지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바깥쪽으로 튀어나와지는 부분들이 있고, 이런 부분들에 대한 그림자 표현, 이렇게 살짝씩 그림자 표현을 또 진행을 해주시면은 훨씬 느낌이 많이 달라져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 바깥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부분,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드러난 부분, 그리고 뭐 들어간 부분, 뭐 이런 것들 밀고 당기고가 가능해지는 거죠. 밀고 당기고. 자, 물체 때문에 생기는 그림자, 그리고 물체 자체에 생기는 어떤 굴곡 때문에 생기는 그림자, 이런 것들을 또 파악을 하시면서 작업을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자, 이런 것들은 그로우툰아카데미 만화가를 위한 컬러 강좌에 이런 부분들을 다 설명을 해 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좌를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강의 광고했습니다, 방금. 하여튼 이렇게 또 무릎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통 삼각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삼각형의 아래쪽 부분을 이렇게 살짝 묘사를 또 이렇게 살짝 해주시면은 또 자연스러운 무릎이 또 이렇게 만들어지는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유레카! 그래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반대편에 있는 애도 한번 좀 진하게 그려줘 보도록 할까요? 얘도 좀 너무 연하게, 혼자만 연하게 있으면 쓸쓸하니까. 자, 이렇게 앞부분과 뒷부분을 이렇게 나눠주시면서, 자, 물체가 떨어지거나 나눠지는 부분들은 항상 진하게 그려주시면 돼요. 물체가 떨어지거나 나눠진다. 합쳐져 있는 부분은 그냥 연하게 놔둬주시면 합쳐진 그 상태 그대로 묘사가 가능하거든요. 바로. 자, 이렇게 모든 걸 다 진하게 그리는 게 아니라 연하게 갔다가 진하게 갔다가 연하게 갔다가 진하게 갔다가, 아이고 안 보이네. 이렇게요. 연하게 갔다가, 요 발가락도 사실상 떨어뜨려져 있는 부분이기는 한데요. 근데 얘네들은 보통 하나의 그 묶음으로 보기 때문에 얘네들은 이렇게 외곽선들을 그냥 한 묶음으로 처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뼈. 얘도 마찬가지로 연하게 했다가 진하게 했다가 강약의 힘을 조절한다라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그림 그리는 사람들은 선을 사용할 때 맛있는 선을 사용한다라는 표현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 맛있는 선이라는 의미는 일률적인 한 가지의 선으로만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약하게도 그렸다가 진하게도 그렸다가 하면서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진하게 그려서 강조를 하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조금 흘리고 싶은 부분들이 있잖아요. 너무 모든 곳을 강조하면은 오히려 강조하는 부분이 살아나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좀 이렇게 흐리게끔, 그리고 뭐 부분적으로 이렇게 또 진하게 그려주시고 이렇게 하면은 강약의 완급 조절이 가능해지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훨씬 더 이렇게 그려진 그림은 뭔가 맛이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굉장히 잘 그려져 있다라고 표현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쪽 부분을 아래쪽과 바깥쪽, 안쪽과 바깥쪽이 나눠지는 부분들을 이렇게 살짝 명암 묘사를 진행을 해주시고, 이렇게요. 또 안쪽과 바깥쪽 나눠진 부분들, 무릎 부분, 이게 또 물체 자체에 생기는 그림자, 그리고 뒤꿈치, 그리고 발바닥 부분에 생기는 그림자. 여기는 뭐 발바닥이니까 이렇게 묘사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는 뭐 어느 정도는 좀 물체가 떨어져 있으니까, 발가락이랑 발바닥이랑은 좀 물체가 떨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한 요 정도쯤은 묘사를 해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아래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제 뼈랑 근육이랑 또 이렇게 살짝 분리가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쪽에 무릎, 관절, 슬개골과 다른 뭐 근육들이 이렇게 살짝 나눠져 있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다른 근육들, 바깥쪽에서 이렇게 살짝 오는 근육들, 물체 자체에 생기는 그림자, 이렇게. 자, 요런 느낌으로 완급을 조절을 해주시면은 훨씬 자연스러운 그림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You can do it. 자, 이렇게 해서 보다 자연스럽고 보다 자유로운 그림을 그리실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서 답변을 종료를 하도록 할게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